일만 잘
안녕하세요. 서천 아름다운 농원입니다. 오늘 6월 4일인데요. 마늘 캐기 한 10일 정도 남았습니다. 며칠 전 비가 오기를 기다렸더니 저희 지역은 그냥 빗방울 몇 방울만 떨어지고 말았네요. 혹시나 하고 기다렸는데 비는 안 오고 땅은 말라가고 풀도 땅이 딱딱하니 풀 뽑기도 안되고 마늘 한번 살펴보니 아직 연그러 가느라고 아직 고루는 안 생겼는데 물이 많이 조금 필요할 것 같아요.
모양이 맞죠? 반서
당분간 비 소식도 없고 그래서 물 주러 밭에 왔습니다.
땅도 말고
시원하게 물 한번 줘야겠네요. 30분 정도 한 3톤가량의 물을 주었는데요. 마늘이 금방 생생해졌습니다.